가자미식해 1kg 대용량 가성비 쇼핑 정보입니다. 밥도둑 끝판왕 가자미 식혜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싱싱한 가자미와 푸짐한 고기가 만난 특별한 식혜. 속초 좁쌀로 만들어 더욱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넉넉한 500g 또는 1kg 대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고 젓갈의 감칠맛이 입맛을 돋워줍니다. 4위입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 찬예찬 가자미식해 500g 한 개로 신선하고 맛있는 경험을 즐겨보세요. 젓갈 특유의 감칠맛과 가자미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입맛 돋우는 곰곰 명태회무침 500g. 신선한 명태회와 맛깔스러운 양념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 10,990원으로 가성비 넘치는 맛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죽도시장의 신선함이 가득 1kg의 넉넉한 전통 가자미 밥식혜를 고급 밀폐 용기에 담아 신선하게 즐겨보세요. 깊은 풍미와 밥도둑의 만남. 지금 바로 맛있는 경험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가자미와 정성으로 만든 입술젓갈 가자미 식혜 1kg 1개 28,900원으로 풍성한 밥상을 완성하세요. 톡 쏘는 감칠맛이 입맛을 돋우는 밥도둑.